이번 시간은 남자 인물 준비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이십팔 일생입니다.
사주 자체에 화개살이 많아서 예를 들어서 내가 연예인을 한다든지 뭐 어디 남한테 이름을 올린다든지 얼굴 보여주는 사주 뭐 다, 다 사주는 다 비슷비슷한 사주들이니까. 근데 이 사주가 약간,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한 거는 앞으로 나아가야 될 운기인데 발목 잡고 있는 게 굉장히 많고, 또 하나 자기가 잘한 것보다는 못했던 거, 과거가 자꾸 따라오는 형국이거든. 그런데 사실 이 사람이 뭐라 그래야 돼? 운기 자체는 나쁘지는 않은데 앞으로 나아갈 기운이나 이제 이런 거는 자기가 예를 들어서 한 번의 고비가 있었다 그러거든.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진짜 무슨 뭐 돌매를 맞을지 문매를 맞을지.
네, 맞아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신경을 안 썼을 거야. 어렸을 때 나이에는 신경을 안 썼었는데 네. 이제 내가 공인이 되고 예를 들어서 내 얼굴이 알려지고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자꾸 발목으로 따라오는 형국이고, 부모복은 가서 내세울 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뭐 집안이 됐든 뭐가 됐든 이런 거 내세울 건데 자기 능력이 됐든 기운이 됐든 이런 걸로 자기가 올라가야 되는 거고. 사주에 노류장화라는 게 있거든. 노류장화는 뭐냐면 길을 가다 보면 큰 버드나무가 서 있고 담장 밑에 장미꽃이 하나 있는 걸, 그걸 노류장화라 그러는데, 그게 무슨 사주라면 기생사주야. 노래하고 춤추고 재주도 있고 능력도 있고 한도 있어. 젊은 사람인데 있잖아, 자기 세월은, 세, 살아온 세월이 평탄치가 않기 때문에 가슴에 한도 있고 울분도 있어. 근데 이거를 자기가 컨트롤을 못해. 근데 지금은 많이 바뀌어서 이제 예를 들어서 노력을 하려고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한 게 얼마 안 됐거든. <laughs> 예를 들어서 그 전까지는 내가 예를 들어서 똑같은 장미꽃이라도 이름 없는 풀밭에 있는 장미꽃이었다 그러면 이제는 예를 들어서 큰 담장 밑에 이쁜 꽃이 돼가지고 지나가다 이 사람도 보고 저 사람도 보고, 노류장화 뜻이 큰 버드나무고 담장 밑에 이쁜 꽃이야. 나는 가만히 있으려 그래도 지나가다 보면 사람들이 와가지고 버드나무 밑에서 쉬어가는 거고 담장 밑에서 꽃을 이쁘게 보고 가는 건데, 막상 이 꽃 입장에서는 어디 갈 데가 없잖아. 거기 계속 있어야 되잖아. 밤이면 참이슬 다 맞아야 되고. 형국이 그렇다. 근데 한 번의 고비는 있었지만 아직까지 고비가 또 있을 수가 있어. 왜냐면 자기가 잘못한 부분이 됐던 그 전에 과오가 백 퍼센트 완벽하게 뭐 다 해결이 됐다든지 뭐 용서가 됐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게 조금 미진한 부분이 있거든. 그리고 사주 자체가 조금 겁살이라 그러면 내가 일어놀만 하면 가라앉고 일어놀만 하면 가라앉고 약간 이런 사주가 있어. 그냥 운기만 놓고 이 사람에 대한 기운만 놓고 보면 조금 힘들게 살고 불쌍하고 자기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 같고, 내가 하는 거에 비해서 어떻게든 발버둥을 쳐도 다시 원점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 자기도 많이 지칠 거란 말이지. 근데 그래도 자기가 멘탈이 됐든 뭐 예를 들어서 마인드가 됐든 이거 간수를 좀 잘 해야 되고, 재주는 있어. 재주는 어디 가서도 빠지지는 않아. 근데 예를 들어서 뒤에 있는 게 자꾸 발목을 잡아. 앞에 운기는 가다 보면 또 이만큼 와가지고 진짜 내가 존폐 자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앉아있는 자리가 없어지느냐 사라지느냐 올라가느냐 마느냐 이거에서 어떻게든 기운이 아직까지 남아있으면 운기가 좋게 잘 넘어갔어. 그런데 앞으로도 고비가 또 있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언변이 됐던 말이 됐던 행동이 됐던 이거를 남들보다 더 조심을 많이 해야 돼.
네.
왜냐하면 사람이 인식이라는 게 있거든. 그리고 남들이 예를 들어서 그걸 직접 겪었다거나 옆에서 뭐 예를 들어서 둘이 싸웠다거나 이런 게 아니더라도 그냥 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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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을 때도 사람한테 한번 인식이 박혀버리면 그거 바꾸기가 굉장히 힘들거든. 근데 그거는 자기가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사실 뭐 젊었을 때는 뭐 이렇게 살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어른이 돼가는 사이, 나이 삼십이면 이제 입신을 해야 될 나이잖아. 근데 그게 자꾸 발목을 잡아올 수가 있거든. 앞으로도 사실은 조금 그게 계속 따라 붙을 수도 있어. 구설은 계속 있을 수가 있는데 본인이 마인드 컨트롤 잘하고, 예를 들어서 자기가 처신을 잘하고 행동을 잘하고, 그리고 사주 약간 욱하는 게 있거든. 이 사람은 손 조심해야 돼. 아까, 아까 본 사람도 칼이 있는데 얘도 칼이 있거든. 근데 관이 없어. 기생이 칼 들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냐고.
칼춤 주겠네요.
그치. 근데 칼춤이라 그래도 그거는 좋은 칼춤이지만 <laughs> 밖에 나가서 이상하게 쓸 수도 있단 말이야. 칼이라고 꼭 누구를 뭐 찔러 죽인다 이게 아니고 알게 모르게 내가 여기서 욱하는 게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런 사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 칼을 내가 못 써먹으니까 하다못해 내가 살려면 몸에 문신을 파든지 아니면 얼굴에 성형을 하든지 뭘 건드리든지 하다못해 이렇게 해가지고라도 여기다가 뭘 새기든지 해가지고 이렇게 칼 막아야 내가 떼물하고 넘어가거든.
한번 문신 있어요.
문신, 뭐 요새는 문신 한두 명 있는 것도 아니더만 뭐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 그쵸, 그쵸.
근데 운기는 앞으로 나아가야 될 운기는 맞아. 근데 백 퍼센트 완벽하게 지금 내가 다 무르익었다 다 익었다 이거는 아니고, 이제 내가 조금 싹이 난 거야. 싹이 났는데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주위에서 나를 보듬어 준다든지 케어해 준다든지 울타리가 하나도 없는 거지. 왜 내가 아까 얘기했 길바닥에 버드나무예요. 남들 보기엔 좋다니까. 얼마나 화려하고 시원하고 지나가다가 이 사람도 쉬어가고 저 사람도 쉬어가. 근데 밤이 되면 앉아가지고 나 혼자 찬이슬 다 맞아야 돼. 담장에 이쁜 꽃이 폈어. 장미꽃이 막 흐드러지게 폈어. 남이 볼 때 얼마나 이쁘겠냐고. 그지? 근데 지나가다 장미꽃 이쁘다고 이렇게 만져요, 사람들이. 근데 그 장미꽃을 뭐 그게 만지는 게 좋겠냐고. 인생이 지금까지 살아온 게 자의적인 것보다 타의적인 게 더 많고, 조금 아쉬운 거는 부모 복이 됐든 형제 복이 됐든 이게 인복이 조금 따라붙는 사주 같았으면 그래도 예를 들어서 뭐 외국으로 왕래를 하면서 무슨 오페라를 하든지 뭘 하든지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 있잖아. 가수라도 똑같은 뭐 이렇게 우리 이런 가수 아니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사주가 있는데, 이 지식도 자기가 배우기 싫어서 안 배운 것도 있겠지만 아무튼 간에 누가 서포트를 해줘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쉽게 말해서 미안한 얘기 하면 진짜 개천에서 용난 거야. 이 사람이 이만큼 올라갔다 그러면 진짜 운기가 받쳐준 것도 있고 자기 나름대로 대운이 같이 받쳐준 것도 있는데 지금부터 이제 자기 하기 나름인 거야. 가만히 앉아있는데 무슨 일확천금이 생기고 가만히 앉아있는데 저 위로 올라가고 가만히 앉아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입신양명할 시기는 지났어. 이게 자기가 인간 됨됨이라 그래야 되나? 뭐 자꾸 이런 얘기해서 미안한데 이게 되게 기분 나빠하겠다. 근데 아무튼 그동안의 습을 좀 버려야 돼. 그, 그거 알죠? 졸부. 졸부가 아무리 잘나도 재벌 노는 데 가가지고 같이 차 마시고 커피 마시면 낯설 거 아니야.
그렇죠. 수준이 안 맞.
그리고 자기 안에 자격지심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건 누구 탓할 게 아니야. 자기 사주에 예를 들어서 부모 때에서 못 받은 걸 뭐 잘했다 못했다 탓할 거는 아니잖아. 근데 약간 그런 거고 자기 나름대로 자격지심도 있고 또 욱하는 게 있어. 그래서 그걸 좀 많이 캄 다운, 가라앉혀야 되거든. 근데 그 부분에 대한 거고, 기운은 앞으로 나아가는 기운인데 뭐 장황한 거 다 필요 없고 앞이 어떻게 잘 될지 못 될지가 중요한 거 아니야. 별은 별이에요. 뜨겠어. 별은 별이에요.
어, 오, 네,
뜨겠어. 이만하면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사주를 놓고 보면 기생사주도 그냥 만만한 기생 아니고 좀 남자라 그랬잖아. 근데 남자인데 이거 비하하는 말 같아서 그러냐.
네,
황진이야. 능력은 있다니까. 재주는 있어요. 근데 황진이가 될지 아니면은 그냥 일개 진짜 이름 없는 기생이 될지. 근데 운기는 받아서 올라가거든.
네.
올라가는데 앞으로 내가 더 올라가려 그러면 자기가 다른 거 노력할 건 없는 것 같아. 타고나는 기질이나 타고나는 재주는 있어. 그리고 누구 하나 어? 이런 애가 있어서 할 만큼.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조금 받쳐주는 거, 이제 인간관계가 됐든 뭐가 됐든 자꾸 사람한테 계속 트러블 날 수밖에 없거든.
맞아요.
인복이 없어. 그리고 사람을 내가 저 사람한테 다가가도 자기도 그렇고 살아야 되는 줄 알고 주위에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 친구라고 있어도 미안한 얘기지만 도움되는 친구가 별로 없을 거야. 그 인맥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잖아. 약간 그래. 근데 앞으로 갈 거는 갈 건데 고비가 한두 번은 더 있다. 왜? 아직까지 해결 안 된 부분이 있다. 그 부분이 계속 꼬리를 물고 올라올 수가 있다. 그리고 또 자기가 가다가 잘 참다가 아홉 번 잘 참다가 한 번 터질 수가 있잖아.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뤄놨던 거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 그러니까 마인드 컨트롤 잘해라. 그것만 조심하면 넌, 아니 너라 그러면 안 되지. 또 반말한다고 막 사태질한다고 뭐라 그러는데. 마흔다섯 살 때까지는 괜찮다. 근데 그 안에 고비가 굉장히 많을 거다. 근데 운기 때문에, 뭐 운기 기운 때문에 고비가 많은 게 아니다. 자기의 행동이다. 사람이 열 받잖아. 열 안 받겠냐고. 가만 앉아있는데도 아무 이유 없이 무당도 욕 먹으면 열 받는데 이거 죽여버릴까 살려버릴까. 똑같은 거 아니냐고. 일반 사람이니까 더 하겠지. 근데 괜찮아.
아, 근데 이, 만약 이 당사자가 이 얘기를 들으면 정말 소름 끼치도록 잘 맞을 거예요.
그래.
네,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무당이 돈 받고 점 봤으면 맞춰줘야 돼요. <laughs>
진짜 이- 그분이 꼭 봤으면 좋겠는 영상입니다.
근데 진짜 외로워. 사주가 진짜 외로워.
네, 아마 모르실 것 같은데 이분은 가수 황영웅 씨예요.
임영웅이가 아니고 황영웅이가 또 있어.
네, 황영웅.
음, 이 사람은 어디 나온 사람이에요?
그 불타는 트롯맨이라고 아시죠? 맞죠?
그래?
네.
불타는 트롯맨은 뭐냐? 그 꽃 던지는 거? 아. 근데 거기는 난 나상도인가 그 사람밖에 모르겠던데. 음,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만만치 않은 것도 있긴 하겠지만 지나간 거는 지나간 거고 내가 발버둥 친다고 내가 예를 들어 한국 사람이 아닌 거는 아니잖아. 그럼 나를 있는 그대로 이뻐해주는 사람들도 많아요. 나를 괜히 포장하려고 하지 마. 세상에 헐뜯는 백성들이 얼마나 마인드 컨트롤만 잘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어찌됐건 간에 당신은 내가 봤을 때 난 사람은 난 사람이야. 근데 마흔다섯 살까지 온 게 괜찮은데 그러면 좀 성격이라 그래야 되나? 요것만 조금 눌러줬으면 좋겠어. 그 지금 굉장히 댄디하고 막 반듯하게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고는 있지만 사람이 왜 화가 안 나겠냐. 그러니까 아무튼 힘내시고 열심히 잘하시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